사십 대 나잇살 관리를 위한 맞춤형 다이어트 팁.
다이어트를 하는데도 몸무게가 줄기는커녕 오히려 더 무거워지는 듯한 느낌, 나잇살 때문입니다.
나잇살이 생기는 이유는 사십 대에 접어들면서 기초 대사량이 감소해 살이 쉽게 찌는 체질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나잇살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지금껏 해왔던 다이어트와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오늘 리틀스타는 사십 대를 위협하는 나잇살을 다스릴 수 있는 다이어트 팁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탄수화물도 지혜롭게 먹기.
혈당을 올리는 탄수화물은 다이어트의 적인 동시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
같은 탄수화물 음식이지만 체내 흡수가 느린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나잇살이 생기는 것을 억제하고 필수 영양분의 섭취까지 가능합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사십 대 다이어트를 위해서 흡수가 느린 탄수화물 음식으로 고구마, 콩, 통곡물 등을 섭취할 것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이. 근육 운동을 우선적으로.
사십 대로 접어들기 시작하면 에스트로겐 분비가 급감하면서 근육량 역시 감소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팔다리가 얇아지고 몸이 두꺼워지는 것은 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근육량의 증가는 신진대사율 상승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나잇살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근력 운동에 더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
삼. 비타민 디 섭취의 중요성.
사십 대부터 나잇살이 늘어나는 이유는 우리의 몸이 지방이 축적되기 쉬운 환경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D는 지방 합성을 유도하는 효소를 억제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뇌의 포만감의 신호를 보내는 렙틴 분비가 줄어 식욕 제어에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사. 먹는 양을 너무 줄이면 오히려 역효과.
칼로리를 줄이는 것에 대한 부담감으로 먹는 양을 너무 줄이면 오히려 나잇살 관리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몸은 일정의 칼로리를 유지하려 하는데 과도할 정도로 식사량을 줄이면 몸이 스스로 위기감을 느껴 지방을 태우지 않고 보존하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성인 정상 체중의 경우 하루에 최소 천이백 칼로리 섭취를 권장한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과 기초대사량이 동시에 줄어 같은 열량을 섭취해도 소비 자체가 적기 때문에 살이 그만큼 쉽게 찝니다.
나잇살을 제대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몸 상태를 잘 파악하고 그에 맞는 맞춤형 다이어트를 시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